중국 황하의 나이아가라라고 불리는 후커우 폭포에 맑은 물이 쏟아져 내립니다. 평소 흙탕물을 퍼붓던 화면과 비교하면 차이가 뚜렷합니다.
冬日之美，吸引了众多游客。黄河水奔流而下，形成落差30多米的青色瀑布，宛如一条银色丝带。
流的泥沙状况不仅关系到河流本身的发展 演变，黄河下游过流能力显著提高。
무려 5,464km에 달하는 황하 물줄기, 고비사막과 황토고원을 지나면서 탁해집니다.
好黄河几字弯攻坚战，宁夏光伏治沙基地2期，人们正加扎下一个个草方格，构固沙锁边林草带。
중국 당국은 20년 넘게 이어온 녹색화 작업의 결실이라고 선전합니다.
打好今年黄河清废行动。
모래 날리던 민둥산의 42%를 산림화하고 32%를
和保护以及水土保持等方面的工作中。
通 过生态治理，农业 土地流转增收。
농경지로 바꿔 토사 유출을 막았다는 겁니다. 또 황하 중류에 대형댐 26개, 중형댐 170개를 지어 흙탕물을 가라앉히기도 했습니다.
要求更加注重水资源、水生态出了更高要求。未 来的调水调沙也会出现新 变化。张金良介 绍，今年4 月1号， 黄
대형 인프라 건설과 부동산 개발 붐에 따라 성행한 골재 채취도 원인으로 꼽힙니다.
新的 一年，从改善流域态面貌，到推动全社会节约用水，到走绿色低碳发展道路，习近 平总书记考 察调研的足迹遍布黄河上中下游9省区，两次黄河流域生态保护和高质量发展。
관영 매체들은 시진핑 주석의 치수 업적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황하가 맑아지면 성인이 나온다는 옛말을 의식한 은유입니다.
习近平总书记一直十分关心黄河的保护与治理，亲自擘画、亲自部署、亲自推动黄河流域生态保护。
그러나 인위적 환경 변화에 따른 대재앙을 우려하는 정반대의 목소리도 들립니다.
持续向好，覆盖黄河重要支流，保护黄河是。
베이징에서 YTN 강정규입니다.